연개소문과 안시성 전투, 당나라 오십만 대군을 막은 철벽의 결의. 고구려가 세계 최강 제국을 물리친 불멸의 전투, 그리고 성주의 전설. 세계 최강 제국 당나라의 오십만 대군을 단 한 나라가 막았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그 중심에는 한 남자 연개소문, 그리고 그의 철벽 같은 결의가 있었습니다. 서기 육백사십오 년 당 태종 이세민은 고구려 정복을 위해 오십만 대군을 이끌고 국경을 넘어왔다. 그의 목표는 단 하나, 고구려의 숨통을 끊는 것. 하지만 그 앞에는 거대한 장벽처럼 버티는 성 하나가 있었다. 안시성, 인구는 작고 병력은 단 오천 명 남짓. 그러나 그들을 이끈 이는 무명의 장군, 양만춘, 그리고 뒤에서 그를 지원한 연개소문이었다. 당 태종은 성을 포위하고 세 개월 동안 쉼없이 공격했다. 화살이 비처럼 쏟아지고 대포가 불을 토했다. 하지만 안시성은 무너지지 않았다. 성벽이 부서지면 밤새 흙을 쌓아 다시 세웠고 병사들은 노래를 부르며 싸웠다. 연개소문은 후방에서 모든 보급로를 통제하며 단 한 톨의 곡식도 적에게 가지 않게 하라고 명령했다. 결국 당 태종은 지쳐가고 고구려의 화살 한 발이 그의 눈앞을 스쳐 지나가며 황제의 얼굴에 상처를 남겼다고 전해진다. 그 순간 제국의 자존심이 흔들렸다. 눈보라가 몰아치던 겨울, 당군의 식량은 떨어지고 병사들은 얼어 죽었다. 태종은 고구려는 정복할 수 없다고 말하며 철수했다. 고구려는 승리했지만 연개소문은 승리의 잔을 들지 않았다. 그는 단지 조용히 말했다. 적을 무찔러도 교만하지 말라. 우리가 지킨 것은 땅이 아니라 나라의 혼이다. 이 전투는 고구려의 마지막 황금기를 상징하며 그 어떤 제국도 꺾지 못한 정신의 승리로 기록되었다. 안시성은 지금도 중국 요동 땅에 그 흔적을 남기고 있다. 벽돌 하나하나마다 피와 용기가 스며 있고 연개소문과 양만춘의 이름은 전설이 되었다.